안녕하세요, EIK 구독자 여러분. Warm welcome to my EIK subscribers. 오늘 오랜만에 학교에서 못 배우는 문법 강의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표현은 말 그대로 학교에서 못 배우는 문법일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는 속어예요. 많은 사람들은 제가 수업도 할 때 가끔 여기 무료 영어 교실도 하잖아요. Sucks이라는 말 나오면 웃음 터져요. Right? People burst into laughter. 왜냐면 아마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그거는 진짜 비속어, 아주 수준이 낮은 거의 욕인 걸로 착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쓰실 정도로 이렇게 중년층에서도 쓸 정도로 이렇게 널리 쓰는 말이고, 물론 수준이 높은 표현은 아니에요. 근데 욕까지는 아닙니다. 아무튼 sucks에 관련된 표현, 관련된 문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학교에서 확실히 안 가르치는 이유는 일단 그런 말, 속어, 토플이나 토익에 수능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공백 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원어민들이 제일 많이 쓰는 표현 중 하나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요새 SNS로 저를 following 하고 계시면은 if you follow me on social media, 우리 SNS이라는 말 잘 안 쓰고 if you follow me on social media, you're probably already aware of this fact, already aware of the fact that I've been commuting by bike these days. So commute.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단어 꼭 이렇게 서론에서 가르쳐 드리고 싶었습니다. 학교 또는 특히 일, 직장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은 commute. So what's your commute like? 뭐 지옥 같아요. It's hellish. I have a hellish commute. I have to take the subway and it's super crowded. So how was your commute? 오늘 출근 어땠어요? 어떠셨어요? How do you commute? How do you commute to work? 뭐 타고 다녀요? So 한국어로 얘기할 때 왔다 갔다 하다, 이거는 다니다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영어로 옮겨서 commute. So the commute was terrible today. 그리고 상대방, oh, 왜요? What was so bad about it? Oh, there was major traffic jam. 길 정말 막혔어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새 매일 I made up my mind. 마음 먹었어요. 자전거로 이렇게 commuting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길로 갈 수 있는데 오늘 그 미세먼지 때문에 결국에 못 타고 왔어요. 그냥 택시 타고 왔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한국에 오래 살았던 외국인들은 뭐 fine dust 또는 yellow dust이라는 말을 알 것 같지만 한국에 처음 온 외국인한테 micro dust이나 fine dust, yellow dust이라고 하면은 모를 거예요. 그래서 그냥 air pollution. So 우리 그냥 통틀어서 "Oh, the air pollution was really bad" 또는 "the air quality is really bad today." So 저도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외국인 친구, 미국인 친구한테 문자 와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 역시 "There's a lot of fine dust, there's a lot of micro dust today" 이라고 안 하고 "The air quality is really bad today. I don't think you should ride your bike." 그 조언 듣고 제가 한번 앱으로 확인해 보니까 진짜 지수 높았어요. 그 미세먼지 엄청 높았어요. 그래서 그냥 택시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 공기 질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오염, 공해, 우리 그냥 air pollution 또는 air quality is good, bad 이런 식으로 쓰고 smog, the smog is really bad today 제일 많이 씁니다. 물론 엄밀하게 따지면은 여러 가지 오염, 여러 가지 공해 있지만 우리 통틀어서 그냥 air pollution 이라는 말 훨씬 많이 씁니다. So, okay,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본 강의를. So, 한국 사람들이 제일 흔히 하는 영어 실수 중 하나입니다. 아마 I like there 이거는 아주 흔하죠. 고쳐서 I like it there. How do you like it there? 이라고 해야 되고 뭐 I'm going to home 아니고 I'm going home. He's one of my best friend 아니라 he's one of my best friends. You were drunken 또는 you're so drunken 고쳐서 you're so drunk. 이 수준, 이 빈도로 자주 접하는 실수인 것 같아요. So, 아주 쉬워요. Sucks이라는 말은 형용사 아닙니다. So, 많은 사람들은 그 영화 별로다. 그러면은 이렇게 잘못된 영어로 it is sucks 또는 과거형으로 it was sucks 진짜 많이 들리는 실수입니다. 네, 그거는 아니라 뭐예요? 동사이니까 How was the movie? 그 영화 어때요? 그러면 it was sucks 이라고 하면은 안 되죠. 형용사이면은 it was bad, it was terrible, it was boring, it was entertaining, it was amusing 다 괜찮은데 동사이니까 어떻게 과거형 만들어야 돼요? Ed 붙여서 it sucked. 그리고 강조어 붙여서 it totally sucked. So how was the lecture? It really sucked. 그리고 또 현재형으로 마찬가지로 형용사 아니니까 it sucks. So how's your Korean? It sucks. <laughs> 네 한국어 실력 어때? 한국어 잘해? No, I suck at Korean. 이렇게도 많이 씁니다. So that guy really sucks at Korean.
His Korean sucks. 그리고 과거형으로 How was the movie? How was the lecture? It sucked. How was the lecture? 정말 시간 낭비였다. It totally sucked. It was a major waste of time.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돼요. So 약간 관련된 차원에서 또 이렇게 동사이지만 형용사 같은 역할 해주는 한국어도 있잖아요. So 예를 들어서 저는 예전에, 이거 엄청 옛날인데, 휴대폰 가게 그 대리점에 갔는데 저도 새로 개통하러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떤 아저씨 옆에 새로운 휴대폰 이렇게 잡으면서 "오, 그래픽 죽이네요?" 이렇게 라고 했어요. 근데 죽인다 물론 동사 있잖아요, 원래. 그리고 죽이는 그래픽 이렇게 하면은 약간 형용사 같은 역할 해주는 거잖아요. 왜냐면은 아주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So sucks 좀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동사이지만 형용사처럼 이렇게 묘사하는 거예요. 어떤 목적어를 묘사하는 역할 해주는 거예요. So 비슷한 차원에서 so sucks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이렇게 진짜 강의할 때마다 sucks이라는 단어 나오면 사람들이 웃어요. 진짜 제가 무슨 욕했던 것처럼. 욕은 아니에요. 물론 아름다운 말 아니에요. 근데 비슷한 맥락에서 blows이라는 <laughs> 말도 있습니다. So that movie blows. 아니면은 that class blows. That video game totally blows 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sucks처럼 안 좋다, 이렇게 정말 뭐 별로다 라는 의미지만 조금 더 이제 수준 한층 더 내려간 거예요. So it blows 이라고 하면은 우리 어머니나 우리 아버지 그런 <laughs> 표현을 쓰시는 것을 상상하지도 못해요. 그래서 조금 더 수준이 내려가서 it blows. 근데 마찬가지로 it is blows, it was blows 이라고 할 수 없어요. Okay? So 마찬가지로 동사로 이렇게 취급하셔야 돼요. So 중요한 것은 이렇게 how was it? It sucked. 그리고 강조와 totally, it totally sucked 이렇게 많이 쓰고 현재형으로 the food there sucks. 뭐 how is the burger? It sucks. How's the beer? It sucks. It's nasty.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과거형으로 it sucked. So how was the party? 그 파티에 갔다면서요. 파티 어땠어요? It totally sucked. <laughs> 잔인한 말이지만 there's just a bunch of losers there, right? Just a bunch of losers. It totally sucked. We left right away. We left as soon as we got there. So it sucked. 그리고 to suck at 뭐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So 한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중 하나는 또 뭐 please forgive me, my English is poor 아니면은 I'm poor at English. 그거는 약간 영국식이기도 하고 약간 옛날식입니다. 미국인 친구 중에서 I'm poor at Korean 이라고 말하는 사람 못 봤어요. 우리는 I'm poor at보다 진짜 100배로 더 많이 쓰는 유형은 I'm bad at. I'm really bad at Korean. So sorry, I'm really bad at Korean. 그리고 조금 더 편한 영어로 바꿔서 얘기하면은 Sorry, I really suck at Korean. 또는 My Korean really sucks. So I suck at, I'm bad at 같은 말인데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구어체로 얘기할 때, 뭐 둘 다 구어체이지만 조금 더 속어로 얘기하면은 suck at 뭐뭐. So I really suck at math. I really suck at 무엇이든. Okay? I really suck at learning languages. I really suck at computers. I really suck at 무엇이든. I suck at music. 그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Okay, so thanks everyone for stopping by the show. 우리 오늘 학교에서 못 배우는 문법 강의했고, 저는 요새 제 보통 SNS, 제 소셜 미디어, 제가 EnglishinKorean Instagram 있지만 거기는 자주 업데이트 안 하고 한 달에 한 사진 정도 올리고 있는데, 따로 제가 요새 그 사이클링 생활 다루는 계정 만들었습니다. 그거는 뭐였죠? Cycling in Seoul입니다. 근데 거기는 영문만으로 써요. 유일하게. 다른 계정은 다른 SNS 다 한국어로 하잖아요. 여기 기본 개념은 English in Korean, 한국어 통해서 배우는 영어이니까 그거는 제 브랜드니까 그렇게 해왔지만 여기는 Cycling in Seoul이라는 계정에서 매일 올리고 있고 영문으로, 영어만으로 쓰고 있어요. So 하루에 독해 연습 조금씩 조금씩 하고 싶으시면은 그 계정으로 오세요. So 인스타에다가 스페이스 없이 그냥 Cycling in Seoul 주시면은 제가 어디 어디 갔는지 그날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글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영어도 연습하시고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Thanks everyone for stopping by this edition of <laughs> this edition of the show, and we'll see you next time. Bye bye.